감독님 진짜 뭔가 딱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메가 선수가 뛴 경기 중에 제일 기억이 남는 메가의 경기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요? 네. 정말 나 그러니까 메가가 정말 이 경기를 정말 잘했다 아, 너무 많죠 너무 많아서 <laughs> 한 경기로 <laughs> 한, 한 경기로 그거는 할 수가 없고 우리는 한 l 하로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l 기0 0 m l 100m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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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년만에1 0 0 100ml. 1 0 0가 l 하0 0 m l 100ml. 1 0 0 m 이 m m Oh, saya akan uh, ketemu sama mereka uh, selamanya gitu oke okay. <laughs> akan akan ketemu mereka terus gitu selamanya seumur hidup ya iya kan harus kau yang benar gitu nih satu nikah

진짜 제가 본 스포츠 중에 최고의 그러니까 챔피언 결정 자체가 정말 최고의 시리즈. 제가 진짜 명승부라고 네, 그거는 진짜. 뭐 미디어나 언론이나 다 진짜 저도 네, 제가 진짜 오랜만에 명승부란 말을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는 말을좀나로아웃했습니다 최고의 경기 만들었 dia nggak pernah melihat pertandingan yang luar biasa kayak gini kayak di Korea itu nggak pernah kayak gini gitu loh ini bener pertandingan yang sangat keren jadi semua media semua orang bilangnya seperti itu jadi ya mereka bersyukur bisa nonton dan juga bersyukur bisa main so tuh yogi so yogi kompetisi sih sesuatu yang sangat sangat keren Yeah,

예좀 네, 어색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거의 네, 뭐... 네, 네. 음, 지금은 <laughs> 지금은 예 같이 네. 있어이예 같이 네. 어요진요부대에갔서 네. 응, 처음 만났어. 아 작았어. 예. 어아맞뭐아 아, 진짜. 오, 네. 아, 맞죠? 아, 맞죠. 아, <웃음> <웃음> 너무 그 느낌이 좋았어. 최 <laughs> <첫> 인상이. 그나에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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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너무. 궁금한데 왜 저를 보셨어요? 작으면서 아, 아직도 아직도 한 번도 안 물어봐가지고 <laughs> 그게 되게, 되게 궁금한데 물어봐도 사실 <laughs> 음, 되게 다른 사들도 많았을 텐데 왜 저를 보셨어요? 어, 분명히 한국에서 통할 거라는자신이었요 한국에서 통할 끌하는 근데 이제 아포지스파이크니까 이제 무에 대한 우려가 많죠. 았 어, 네, 네. 나는 무조건 통한다. 어, 메가 선수는 한국에서 통한다. 잘 것이라는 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메가가 잘할 것 같습니다. 메가가 가가 잘할 것 같습니다. 메가가 메가가 잘할 것 같습니다. 메가다 메가가 잘다가것메가다니다 는그보이그 본인도 아포 스파이크라서 그 부분이 자기도좀우려가 됐었는데 그날 이렇게 해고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보여줬잖아요 메가가 보여줬기 때문에 감독인저로서도제 선택이 옳았다는 걸 증명을 해 줬어요. 리

세부도 뭐, 친구들 럼 제가 엄청 큰명은 아닌데 도우기 미고 고서 감사해. 내가 때문에 또 우리가 인도네시아 가서 아여 좋은 거 a e h t h d i 가 인도네시아에서 유명해졌어요. 기분 좋아 아. 가아해요 왜냐하면 메가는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슈퍼스타! 인도네시아 슈퍼스타! <laughs> 아! 감독님도 인도네시아서 완전 슈퍼스타라고! <웃음> <웃음> 슈퍼스타! <웃음> <웃음> 메가는 이제 한국에서도 슈퍼스타. <laughs> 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알아보잖아 메가는 한국에서사 <laughs> 아, 그래서 그 되게 그, 인도네시아 가는 비행기여서 인도네시아 인주도 공자 친구들이 되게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다막 사진 찍어달라고 공항에서도 이 비리를 실명할 수 있다고 부모님이 막. 좋고 <laughs> <출고> 싶다. <laughs> <laughs> 그러니 완전 변했죠. 완전 아 한국에 처음 <laughs> 왔을 때. 이 인천공항에 아, 왔을 때랑, 아, 지금 아, 이제 돌아갈 때랑, 아까 야이사 정말, 정말 자랑스러워. 가 내가 가 그리고 이제 다음, 이번 주, 이번 주에 이제 케이스에서 그 다큐인사이드, 오늘 밤에, 오늘 밤, 오늘 밤 10시.

내가 이번에 챔피언이 안 됐으니까 다음에 와서 챔피언을 하자. 이제가 <laughs> <다음 웃음> <됐지> 돌아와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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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제 가 한국에 할 일이 생 <laughs>

I t h 아 n k it's 어 good thing. I think 거의 s a g 진짜 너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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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t h 많 n k it's a g 스 o d thing. I think it's a good thing. I think i

이날도 적용을 하겠습니다. 아, 그다에 CK 같이는 하고 이날 70 주시해 주시면 됩로 후보를 인터를 하면 일 서비스에 대해서 주시는 음, 에스디가 들어가서 봐야 될것같가 함수 이 수월하게 요 그거는 빨리 약해를 비즈니스 타는 뭐 빨리 하는 아, 아, 맞는다.